자, y는 에프엑스가 있어.
네.
Y는 에프엑스. 예를 들어, 예를 들어서 할까? 아니다. 원래, 원래 걸로 한번 해보자. 이게 y는 에프엑스가 있어.
네.
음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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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이래.
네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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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여기로 뭐라고 쓸까?
에프에이.
옛날에 이런 말도 못했어. 알아, 너? <laughs> 응?
<laughs> 예.
여기 에프에이라는 인식이 아예 없었다고.
에.
자, 이만큼이 H야.
네.
그럼 이거는 H, A에서 H가 들었으니까 여기 뭐가 되는 거야? A 플러스 H가 되겠지.
H. 네.
그럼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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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여기 뭐가 되겠어?
에프에이 플러스 H.
그렇지. 에프에이 플러스 H가 되겠지. 그럼 선생님 이걸 쓸 거야. H분의, H분의 F A 플러스 H에서 H 같지가 않냐? H분의 에프에이 플러스 H에서 에프에이를 빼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런 게 있어.
네.
아니다, 아니다. 이거 H가 있다. 이거 없어. 이것만 있어.
네.
그럼 얘는 뭐라고 너가 말할 수가 있어야 돼.
이거요?
음. 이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. A 플러스 H에서 A를 뺀 거. 에프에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. 넌 얘를 보고 뭐라고 말할 수가 있어야 돼.
A 플러스 H 마이너스 A F A 플러스 H. 아, 이거요? 이거 평균 변화율.
그렇지. 바로 그거야. 구간, 구간 A서부터 A 플러스 H까지의 평균 변화. 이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인 것이 평균 변화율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야 돼.
네.
그런데 여기다가 이제 어떤 짓을 하냐면 limit, 요 앞에다가 limit h가 영으로 간다를 붙여.
네.
이거를 이 자체를, 이 전체를 f prime a라고 쓰기로 했고, 이, 이 전부가 얘야.
네.
f prime a라고 쓰기로 했고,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라고 말하고, x는 a일 때의 순간 변화율이라고 말하고, 내가 몇 가지 얘기했냐? X가 a일 때의 미분계수, x가 a일 때의 순간 변화율.
세, 세 개. 순간 변화율 두 개.
그렇게 말한다고?
네.
그렇게 말한다고? 근데 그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, 이건 평균 변화율을 알아야 돼.
네.
평균 변화율은 네가 알잖아?
네.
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라고.
네.
근데 여기서 limit h를 영으로 보낸다는 얘기는 요 h를, 요 h를 영으로 보낸다는 얘기지.
네.
영에 가깝게 보낸다는 얘기지. 그럼 이게 짧아진다는 얘기지. 막 짧아진다는 얘기지.
아우, 네.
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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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진다는 얘기지.
네.
그럼 이 점이 일로 가는 거지.
네.
그럼 이 점도 일로 갈 거 아니야.
똑같이. 네.
다시 H를 영으로 보낸다는 얘기는 이 길이가 짧아진다는 뜻이야.
네.
이 길이를 H로 놨으니까 점점 짧아진다는 얘기지.
네. 네.
그럼 여기 있던 요 점도 x좌표가 A 플러스 A 점도 점점 점점 일로 간다는 얘기지.
같이 작아져.
이쪽 방향으로 계속 갈 거 아니야.
네.
그럼 반쯤 짧아졌다고 쳐보자. 반쯤 짧아졌다고 치면 반쯤이 있으니까 점이 한 요쯤 있을 거 아니야.
네.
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하는 이 직선의 기울기겠지.
네.
근데 막 짧아져. 계속 짧아져. 한없이 짧아지는 거잖아. 한없이 영으로 가깝게 가는 거니까.
네.
그럼 결국 어떤 게 나올까? 이 점을 더 가까워지고 더 가까워지고 더 가까워지면 결국 이거는 기울기란 말이야.
더 가까워지고. 네.
바로 옆에 있는 점을 지나는 접, 직선의 기울기가 될 거 아니야.
네.
그럼 결국 이거는 어떤 식으로 극한값이 정의가 되냐면 극한값이니까 점점 가까워지니까 결국 이 점 A, 에프에이를 지나는 접선의 기울기하고 이 극한값은 같아진다는 얘기.
네.
그러니까 이거는 세 가지로 말해야 돼. F prime A는 x가 a일 때의 미분계수, x가 a일 때의 한 순간이잖아. 평균은 이만큼의 길이가 있었는데 이 길이가 확 없어졌잖아.
네.
평균이 아니고 순간이 된다는 얘기. 순간 변화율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, 또 하나 x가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, 세 가지로 기억하셔야 돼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의외로 x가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야.
음.
아, 이, 이 선의 기울기잖아. 근데 이 선을 접선이라고 하잖아.
네. 네.
접선이라는 거 알아?
몰라요. 근데 왜 접선이에요?
아이 개새끼. 아이씨. 야.
<laughs> 네? 접하는 선 아니에요?
그래서 접하는 선을 간단히 접선이라고 하는 거잖아.
네.
접한다. 접한다라는 거 알아?
접한다.
접한다는 거 이게 뭔지 아냐고.
근, 근처에 있는 거 아닌데?
야.
네?
뽀뽀를 해?
네.
입술과 입술 이렇게 닿았어.
네.
이건 뽀뽀지.
네.
이게 접하는 거야.
어, 겹치는, 겹치는 거 아니에요? 안 겹쳐요? 뽀뽀하면 겹치지 않아요?
야, 키스를 해야지 들어가지 개새끼야.
<laughs> 아, 그게 겹쳐요?
그, 그게 지나가는 거야. 그건 지나가는 거라고. 이게 닿기만 하는 거지.
네.
이게 닿기만. 뚫고 들어가는 게 아니야.
아,
닿기만 하는 거야. 이게 접하는 거야. 그러니까 원하고 직선이 접한다는, 원이 이렇게 있으면 직선이 접한다는 것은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때가 접하는 거야.
아, 네.
살짝 닿는 거지. 그냥 한 점에 닿는 거야. 근데 이런 거는 지나는 거지.
네.
이걸 접선이라고 그래. 이건 활선이라고.
아,
활선이라고 하고 이런 걸 접하는 거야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금 곡선이 이렇게 있으면, 곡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살짝 한 점에서만 만나고 한 점에서 만나고 이렇게 되는 거를 접선이라고 하는 거야.
네. 네. 네.
뭔 얘기인지 알겠어?
네.
음흠. 다시 뭘로 기억해야 된다고? 이거 외워야 돼. 이 식을 통째로 외워야 돼. limit, 응, limit h가 뭘로 갈 때?
통째로요? 영.
영으로 갈 때 h분의 그래프상에서도 기억하셔야 돼. 에프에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 F prime A라고 쓰는데 이거를 뭐라고 얘기한다? X가 A일 때의 미분계수, X가 A일 때의 순간 변화율, X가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 세 가지로 외우셔야 돼.
순간 변화.
알았어?
네.
음, 끊고 할까 아니면 연결해서 할까?
저 뭔데요?
아니, 끊고 연결해서 해.
끊어요, 끊어요, 끊어요.
그래.